욥기 18장. 그때 슈아족 빌닷이 대답하여 이같이 말하였더라. 얼마나 오랫동안 있어야 너희가 말들을 끝마치겠느냐? 주목하라. 그리하면 이후에 우리가 이야기하겠노라. 어찌 우리가 짐승들같이 여겨지고 너희 목전에 하찮다는 평을 받느냐? 그는 그의 분노 가운데 자신의 몸을 찢는도다. 너를 위하여 땅이 버려지겠느냐? 또 반석이 그의 처소에서 옮겨지겠느냐? 진정 사악한 자의 빛은 꺼뜨려질 것이요 그의 불에서 나오는 불티는 빛나지 아니하리라. 그 빛은 그의 장막 안에서 어두워질 것이요 그의 불빛은 그의 곁에서 꺼뜨려질 것이라. 그의 힘의 발자취들은 협소해질 것이요 그 자신의 계획은 자신을 넘어뜨릴 것이라. 이는 그가 자기 자신의 두 발에 의하여 그물 속에 던져졌고 그가 올무 위를 걷기 때문이라. 덫이 그를 발꿈치 쪽으로 잡을 것이요 강도가 그를 대적하여 승리하리라. 올무가 그를 노려 지면 위에 놓여 있으며 그를 노리는 함정이 길 위에 놓여 있도다. 공포들이 사면에서 그를 무섭게 만들 것이요 그의 두 발 쪽으로 그를 몰아내리라. 그의 힘은 허기로 쇠약해질 것이요 멸망이 그의 측면에서 준비되어 있으리라. 그것이 그의 피부의 힘을 집어삼키리라. 바로 죽음의 첫 태생이 그의 힘을 집어삼키리라. 그의 확신이 그의 장막에서 뿌리 뽑힐 것이요 그것이 그를 공포들의 왕에게 데려가리라. 그것이 그의 장막 안에서 거하리니 그의 것이 아무것도 없는 까닭이라. 유황이 그의 거처 위에 흩어지리라. 밑으로는 그의 뿌리들이 말라버릴 것이요 위로는 그의 가지가 잘려나가리라. 그에 대한 기억은 땅에서 멸절된 것이요 그는 거리에서 이름을 갖지 못하리라. 그는 빛에서 어둠으로 내몰려 세상에서 축출되리라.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아들도 손자도 없을 것이요 누구도 그의 주거지들 안에 남아있지 아니하리라. 앞서간 자들이 겁에 질렸던 것처럼 그를 뒤따라오는 자들은 그의 날을 보고 당혹스러우리라. 확실히 사악한 자들의 주거지들은 그러하나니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아니하는 자의 후손이라. 아멘.